안녕하세요. 하루에 딱 한 코드만. 오늘은 C add 9입니다. C add 9은요, 이렇게 잡고요. 이런 소리가 납니다. 어떻게 잡냐면요, 검지가 2번 줄에 1번 프렛, 중지가 4번 줄에 2번 프렛, 약지가 5번 줄에 3번 fret이고요. 이게 C죠, 그렇죠? C. 그 다음에 pinky가 2번 줄에 3번 fret입니다. 그래서 이런 소리가 나죠. 5번 줄부터 연주하시고요. 그래서 C add 9 둘, 셋, 넷 뛰었다가 C add 9 둘, 셋, 넷 뛰었다가 C add 9 둘 뛰었다가 C add 9 둘 뛰고 C add 9 둘 뛰고 C add 9, C add 9. 예, 언제나처럼 딱 잡고 한번 잡고 나서 쉬는 거는 의미가 없다 그랬어요. 중요한 건 빨리 뛰었다가 빨리 다시 와서 그 자리를, 그 위치를 바로 잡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예, 자, 그래서 한 번 더 갑니다. 위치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2번 줄에 1번 프렛 검지, 그 다음에 4번 줄에 2번 프렛 중지, 5번 줄에 3번 프렛 약지, pinky는 2번 줄에 3번 프렛, 5번 줄부터 연주, C add 9 둘, 셋, 넷 뛰었다가 C add 9 둘, 셋, 넷 뛰었다가 C add 9 둘 뛰었다가 C add 9 둘 뛰었다가 C add 9, C add 9, C add 9. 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다시 잡으세요. 2번 줄에 1번 프렛 검지, 그 다음에 4번 줄에 2번 프렛 중지, 5번 줄에 3번 프렛 약지, 그 다음에 2번 줄에 1번 프렛 pinky. 자, 5번 줄부터 C add 9 둘, 셋, 넷 뛰었다가 C add 9 둘, 셋, 넷 뛰었다가 C add 9 둘, C add 9 둘 뛰고 C add 9, C add 9. 네. 좀 설명을 좀 해볼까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Add 9이라는 건 뭐예요? Add 2하고 같은 개념일 수 있습니다. 물론 add 9은 7이 들어간 걸 얘기하는 거고요. Add 9은 이제 7이 없는데 기타에서는, 피아노에서는 그게 확실하게 구분이 되는데 기타에서는 약간 좀 그 구분이 모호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add 9과 add 2를 그냥 혼용해서 같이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키포인트는 뭐냐면 add 2가 됐든 add 9이 됐던 그 2라는 음 또 9이라는 음 같은 음이거든요. 물론 옥타브의 차이는 있지만 그게 뭘까요?
2라는 거는 그 키 또는 그 코드의 근음에서 두 번째 음이에요. 그럼 보통 3화음은 1, 3, 5잖아요. 그러니까 1과 3음 사이에 중간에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도면은 레가 되는 거죠. 그래서 레를 찾으시면 돼요. 우리 보면 우리 그때 이 개방현에 지금 이 로우 쉬운 코드들에 대한 이제 공부를 좀 이론적인 걸 하시려면 이 개방현 스케일을 아셔야 됩니다. 그걸 강의를 해드렸는데, 그러면 이게 지금 2번 줄이 시잖아요. 미, 라, 레, 솔, 시. 시, 도, 레예요. 그렇죠? 지금 우리가 지금 pinky로 잡은 게 레입니다. 그래서 레를 친 거예요. 그래서 add 9 또는 add 9, add 2, add 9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9은 왜 그러냐면은 레라는 것은 한 옥타브 위가 이 음은 한 옥타브 위에서는 9음이 되죠. 그렇죠? 왜냐하면 한 옥타브가 8, 8, 8개에서 다시 도로 돌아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이니까 9가 되겠죠. 그렇죠? 네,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add 9이고 add 7은 7은 어떻게 됐죠? 요거를 쓰시면 되죠. 위로. 그러니까 3번 줄에 3번 fret을 pinky로 하면 7이었죠. 그렇죠? 7에서 같은 pinky로 같은 fret에 한 줄 밑으로 2번 줄로 치면 9이 되고요. 위로 올라가면 7이 됩니다. 그렇죠? 예. 그런 관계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어떻게 잡아요? 1번 fret에 2번 줄 검지, 그 다음에 4번 줄에 2번 fret 중지, 5번 줄에 3번 fret 약지, 그 다음에 지금 말한 2번 줄에 3번 fret pinky, 5번 줄부터 연주 C9 둘, 셋, 넷 뛰었다가 C9 둘, 셋, 넷 뛰었다가 C9 둘, C9 둘, C9 뛰고 C9, C9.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